네, 안녕하세요. 조이쌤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저랑 대화하면서 영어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College Life, School Life 들어가셔서 오늘은 page three에 있는 Talking to Professor about leaving early, 일찍 조퇴를 하는 거에 대한 대화를 해볼 건데요. 음, 일터나 학교에서 빨리 나가야 할 때가 있잖아요. 중간에. 그래서 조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급한 일로 이제 중간에 어, 예기치 못하게 나가야 될 때 미리 이제 말씀을 드리면 좋으니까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first word, pick somebody up. Pick somebody up. 너무너무 많이 쓰이는 건데요. 우리 한국말로도 이제 나 픽업 해줘. 어, 픽업 해줄 수 있어? 이제 들러서 데려와 줄 수 있어? 어, 챙겨줄 수 있어? 이런 식의 표현 한국어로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예문 볼게요. Will you be able to? 이게 can you랑 똑같죠? Able이 가능하냐 이런 뜻이거든요. Will you be able to pick me up after work tonight? 일 끝나고 있다가 나 데리러 올 수 있나요? 라는 뜻이네요. 자, 헷갈릴 수 있는데 pick 땡땡 up. Pick up 하는 대상이 항상 중간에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서 pick up her, 뭐 pick up me 라는 식으로 쓰시면 뒤에 오면은 너무 이상한 표현이 된다는 거. 요 정도는 딱 사이에 넣는 거를 계속 어, pick me, pick me, 어? Pick me up 이 노래도 있잖아요. 그쵸? <laughs> Pick me up 노래처럼 우리 한국인이라면 모두 들어봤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세뇌 교육이 되었네요. 벌써. 자, 이 순서 꼭 지켜주세요. 근데 사람이 대상이 아니라 물건, 특히 요즘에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먹으시잖아요. 포장 주문을 할 때 이제 어, 거기다 전화해 놨으니까 너 퇴근하면서 그거 그 메뉴 픽업해 올 수 있겠니? 얘기를 할 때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Can you pick up the food after work tonight? 이 예문을 같이 약간 변형해서 써줬는데요. Pick me up이 아니라 이제 물건을 어떠한 대상 사물을 픽업할 때는 pick up the food 순서가 바뀌죠. 여기는 사람, 뭐 이제 어떠한 물건은 뒤로 pick up the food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음. Pick up 좋은 표현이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차로 driving 하면서 이제 중간에 태우는 거가 pick up도 된다면 그럼 떨궈주는 거는 뭐라고 할까요?
Pick up의 반대 표현이 되겠죠? 반의어는 drop off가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공항 셔틀버스는 어, 잠실 그리고 뭐 강남 그리고 공항에 drop off 해줍니다. 거기 거기에서 내려줍니다. 어, 어떤 사람을 떨어뜨려 줍니다. 이런 식으로 drop off가 pick up의 반의어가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can you drop me off? 어, drop me off 항상 중간에 들어간댔죠. Drop me off school after your work 뭐 이런 식으로 너 일 끝나고 나 학교에 좀 떨궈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어, 첫 번째 단어 봤고요. Second word, section, section. 여러 개로 나뉜 것의 한 부분. 어, 뭐, 어, 우리 도서관? 아니면은 뭐, 마트 갈 때도, 어, 팔 번 섹션 봐주세요. 뭐, 십이 번 섹션에 밀가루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섹션 여러 개로 나뉜 한 부분이고요. 어, 오늘의 주제에 나온 이유는 수업 중간에 나가야 되니까 수업이 예를 들어서 뭐 세 개의 섹션으로 나눠져 있으면 어, 교수님 죄송한데 제가 오늘 두 번째 세션만 하고 세 번째 섹션은 못 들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나온 것 같아요. 음. 이 부분 염두에 두고 이따가 대화 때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I always skim the financial section of the newspaper. 여기 또 나왔네요. Newspaper에 정말 많은 내용들을 다루죠. 근데 이분은 어디만 훑어본대요? 경제 부분만 훑어봐요. 경제 부분만 훑어봐요. 훑어봅니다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skim. 자, skin 아니죠. Skin은 살의 가죽, 살 가죽, 살, 살, 살 가죽 이런 식으로. 어, 정말 어, 정말 이 flesh 살도 되고 아니면 가죽, 가죽 이 뭐죠? 우리가 손에 이렇게 꼬집을 수 있는 이 가죽도 skin이라고 하고 하는데 여기서는 skim 뒤에만 다른 거예요. 훑어보다 skim through 하듯이 이거 예문에서 그대로 어, 이 단어를 혹시 처음 보셨다면 아주 좋은 예문에 쓰인 거예요. Skim이. Newspaper를 skim하다. 그러면은 꼼꼼히 아니고 그냥 슉슉슉 아침에 뭐 출근하면서 커피 마시면서 훑어본다 라는 뜻이고요. Last word, help out, help out. 특히 곤경에 처한 상황에서 누구를 도와주다 인데요. 예문 한번 볼게요. To help out the needy, 도움을 필요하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 help out the needy. The charity, 우리 자선단체는 offer several scholarship and welfare programs. 그 학교에도 여러 가지 학생의 상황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도움을 많이 필요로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자선단체는 그들에게 장학금도 준비해주고 아니면은 복지 프로그램도 준비해주고 예를 들어서 뭐 음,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무료 방과후 프로그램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왜냐면 이제 어, financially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들은 그 이후에 사교육이나 어, 다른 그런 부가적인 수업을 못 들은다면 그런 것들이 복지 프로그램이나 아니면은 이제 어, 아예 scholarship을 장학금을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help out the needy, 이것도 너무 좋은 표현이죠. The needy 하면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Need, 뭔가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Need. I need something. 나는 뭔가가 필요하다. 어, 거기에 이제 the를 붙여줘야 되고요. needy를 하면 이게 갑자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돼요. 그래서 the 누구누구 하면 the needy 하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통칭해서 말을 합니다. 음. 대화하기 이렇게 세 개 단어 다들 기억하셨죠? Section, help out 해서 대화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상황 볼게요. 에밀리는 You're professor at a college. 대학교의 교수로서 지금 빨리 교실을 떠나야 하는 학생이랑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상황이고요. 그럼 저는 당연히 그 빨리 나가야 되는 학생이 되겠죠. 이유도 주었네요. You're not feeling well. 지금, 아, 저 지금 좀 건강이 안 좋은 거죠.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서 지금 professor, 교수님한테 빨리 좀 나가겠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그럴 때 있죠. 뭐, 조퇴죠, 조퇴. 네. 첫 번째 문장으로 항상 시작을 하면 smooth하게 대화가 됩니다. Excuse me, professor. 어, 저기 교수님, 실례지만 I have a problem and need to leave class early. 저 지금 문제가 있어서 좀 빨리 가야 할 것 같아요. 하면은 당연히 어 문제가 뭐니? 라고 물어보겠죠. 음. Please excuse me, professor. 이렇게 please excuse me. Excuse me 자체가 실례합니다. 이제 한국어로 표현하자면 그런 건데 여기다 please까지 붙이면 이제 완전히 존댓말에 완전 이런 polite, 친절하게 말하는 표현인데요. 이 정도만 해도 돼요. Excuse me, professor만 해도 돼요, 사실. I have a problem. 네, 뒤엔 똑같고요. 왜냐면 이렇게 항상 paraphrase, 추천해주는 다양한 문장을 익혀야 돼요. 내가 한 문장만 겨우 썼다면 특히나 더더욱 어떤 문장으로도 어, 표현할 수 있는지는 또 더 봐야 되는 거고요. 많이 알수록 나중에 쓸 수 있는 문장이 더 많아지는 거니까요. What is the problem? 우리 상황 하나 받았죠. You are not feeling well. 저 지금 그 컨디션이 안 좋은 거죠. I'm not feeling well. 이거 그대로 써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paraphrase. 다른 방, 어, 다른 걸로 표현해서 다르게 써도 돼요. 뭐 예를 들어서 I feel sick, I feel ill 이런 식으로.
음, 오케이. 음, 어떤 식으로 쓸 거냐면요. 섹션을 써볼게요. I'm not feeling well, so 그래서 I, I, um, I don't think I can stay for your last section. 뭐라고 쓴 거냐면 제가 지금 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요. I don't think I can stay for your last section. 마지막 세션에는 제가 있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I, I don't think I can stay. 제가 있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지금 표현이 들어갔나요? 네. 지금 내가 생각하기엔 할 수 없어. 뭐를? 남을 수 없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 이게 교정 내용이 있어요. 한번 볼게요. 여기 컴마로 끝내줬고요. 왜냐면 이 문장이 길다 보니까 가독성을 위해서 콤마로 끝내줬고요. I can stay for your last section. 음, 나머지는 괜찮고. 음, 여기서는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해줬네요. I don't think I can stay를 I don't think I will get into your. 거기에 들어가지 못할 것 같다. 참여하지 못할 것 같다. 그 말은 어, 결석을 하겠다라는 거고. I can, I don't think I can go. Go, get into, stay. 지금 다 남지 못할 것 같다라는 뜻이죠. 그랬더니 교수님이 Oh, I'm so sorry to hear that. 어, 그랬구나. 어쩌니? Can you make it up by attending my other session this week? 음, make it up. 어, 이거 커버하는 거죠. 어떤 걸로? 만회하다. 커버하다. 다른, 이번 주에 있는 다른 섹션에 옴으로써 그거를 만회할 수 있겠니? 커버할래? 이런 식으로. 지금 너무 친절하게 어, 제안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음, oh yes, you mean Thursday? 그 지금 교수님의 그 목요일 세션에 있는 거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면서 저는 여기서 이 표현 써줄 거예요. 어, uh, yes, I can also pick um, Judy up. Uh, who's also missing today's class.
자, 어, 그 교수님의 목요일 세션 말하는 거죠? 네, 갈게요 하면서 I can also pick Judy up, who's also missing class today. 오늘 또 어, 저 말고도 어, 결석을 하게 되는 주디도 제가 픽업해 올게요. 그 목요일에 픽업해 올게요. 그러니까 목요일에 주디랑 같이 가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교정이 된 게 있는데 Yes, I can also pick Judy up. Today's class. 오케이. 잘한 것 같죠? I can also pick. 오케이. 잘한 것 같아요. 여기 컴마로 이제 너무 기니까 또 문장을 나눠주었고요. You mean the Thursday session? Section이 session이랑 똑같이 나눠줄 수 있어요. 두 개 다 어떠한 거를 구역을 나누는 느낌이고요. 그 중에 한 부분을 말을 하는 거예요. You mean Thursday silent? Okay, I can pick Judy up. 음. 이런 식으로 다른 상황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다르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죠. I need you to leave early today. 어, 그래. 빨리빨리 오늘 가봐. 오케이, 오케이. 승낙을 받았네요. 하면서 help out. 아, thank you so much for helping me out. 제가 그 제 상황, 아프다는 상황도 이해해주고 그러면은 목요일 세션 와가지고 또 어, 여기 보면은 make it up, 만회해라 이런 식으로 가이드 준 걸 보고 너무 친절하잖아요, 사실. 그래서 thank you so much for helping me out. 오, helping out 이런 식으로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저 곤경에 처한 저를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저는 써봤어요. Help out. Okay. Don't mention it. What seems to be a problem? 음, 아유, 괜찮아. Don't mention it이 don't talk about it. Mention이 talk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Talk. 음, 말했던 거, 언급했던 거. 그러니까 말도 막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누가 나를 도와줬어요. 그럼 내가 Thank you so so much. 너무 감사해 하면 이제 You're welcome 보다는 이제 Don't mention it 이라는 표현도 쓸 수 있어요. 아이, 말, 에이, 말할 것 없어. 에이, 뭐, 뭐, 큰일이라고. 아이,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렇게까지 thank you 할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하지 말라. 라는 뜻이에요. 뉘앙스가 좀 와닿나요? 음. 그리고 한술 더 뜨면 이런 식으로도 되겠죠. What seems to be the problem? 아이, 뭐 문제될 게 뭐가 있겠어. 너가 이렇게 아파서 간다는데. 이런 식으로 엔딩을 줬네요. 너무너무너무 generous한 교수님이네요. Thank you. Thank you again. Bye. 그래도 저는 너무나 nice한 교수님이기 때문에 Thank you again 한 번 더 고맙다고 얘기하고 bye 하면서 대화를 종료했습니다. 오늘 우리 보였던 표현 again thank you, thanks again, bye. 음, 저는 항상 이걸 봐줘요. 그래야지 하나가 아니라 세 개씩 얻어갈 수 있잖아요.
Bye, I hope you feel better soon. 음, 마지막으로 제 건강까지 이렇게 챙겨주시면서 아주 훈훈하게 대화가 끝났습니다. 음, 오 점 만점 드리겠습니다.